왜 이렇게 울었어?
오빠가 말을 그딴 식으로 하잖아.
이해가 안 돼서?
이해가 안 가지.
조금 더 이해가 안 가?
응.
진짜?
아까 내 방에서 말한 이야기는 앞뒤가 너무 안 맞아. 미안한데 이야기에. 그냥 나를 비난하는 이야기로밖에 안 들리고 우리가 헤어진 데에는 너의 책임이 있다.
아니 아니.
네가 불안정하게 그렇게 여행을 간다라고 하고 나의 감정을 헤아려주지 않은 것에 대해서 너에게도 잘못이 있다. 왜 그때 시점에 이야기를 꺼내는지도 사실 이해가 잘 안 가.
너도 그때 시점 이야기로 나를 지금 진심 없는 사랑이라 하는데 그게 무슨 소리야? 넌 내가 애정이 너한테 하나도 없었다는 것처럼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
근데 그걸 왜 화를 내? 내가 그렇게 느낀 거에 대해. 아니, 다 알겠어.
그럼 내가 그렇게 느낀 거에 대해서는 왜 이해가 안 되는데? 그럼 내가
나한테 그것을 잘못했다라고 말할 권리는 없다는 거지.
권리가 없어?
내가 오빠한테, 오빠는 나한테 진심 없는 사랑처럼 대했어. 나한테 사과해. 라고 가서 얘기한 적 있어? 키워드를 골랐고 그게 오빠 눈앞에 몇 번 나타났을 뿐이야.
난 너한테 사과가 아니라 그냥 내가 그렇게 나는 그럼 느꼈다고. 그럼 그걸 말한 걸로 이해해줘.
그걸 나한테 왜 말을 해? 난 지금 이 상황만으로도 이미 정신이 없어.
난 정신이 있어? 뭔 소리야 그게.
아니, 정신이 없는 거 피차 마, 똑같겠지. 근데 헤어졌을 때 그 얘기를 가지고 너는 왜 나한테 진심 없는 사랑이라고 말하냐라고 오빠가 나한테 따질 권리가 전혀 없다고. 헤어졌잖아, 이미. 내가 헤어지자 했어? 내가 헤어지자고 진심 없는 사랑 이러면 웃긴 사람이겠지.
아니 너는 그러면 내가 지금 헤어진 거에 대한 우리가 얘기를 한다고 하면 너가 지금 제일 그
아니, 잠시만. 진짜 얘기 끊어서 진짜 미안해. 우리 헤어졌을 때 얘기 그만하자.
그러면 어떤 거 얘기하고 싶어? 나는 그런 걸 얘기를 그래도 해야 된다 생각해서 한 거야.
왜 해, 왜 해야 하는데?
알겠어. 그럼 뭐 얘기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너는 그냥 아예 나랑 재회 마음 없으니까 굳이
아니, 들어봐. 얘기를 좀 들어.
말해줘. 너도 <laughs> 방금 끊어놓고 말해줘.
내가 아까 방에서 마지막으로 했던 말 기억나? 난 바뀌었을 거라고 생각을 했다고. 근데 우리가 헤어진 이유에 대해서 오빠가 생각하는 게 전혀 바뀌지 않았음을 내가 확인을 했잖아.
그때가 그랬다고.
지금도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지금도 그때로 돌아가서 만약에 그 생각을 한다면 똑같이 생각은 하겠지.
그니까 아니, 난 변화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내 생각에 오빠 행동에도 줏대가 없어.
변화가 없으면 진짜? 대박이다.
지연이한테 문자 보냈잖아.
그게 줏대가 없어?
응.
왜 줏대가 없는지 말해줄래?
지연이랑 옷 사는 데이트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 생각이 나서 나한테 문자를 보냈다며.
보냈지. 응.
오늘은 일본에 같이 와서 다시 지연이한테 문자를 보냈고, 그리고 지금 방에 올라와서 나한테 한다라는 말이 헤어진 이유에 대해서는 너의 잘못도 있다. 너가 그때 공부를 해서 우리가 같이 미래로 나아가야 되는 시점에 너가 여행을 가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고, 연기라는 제안이 왔을 때 너가 마음이 흔들린다라는 걸 보고 난 불안함을 느꼈다. 이게 무슨,
그게 그냥 하나도 이해가 안 돼?
아직도 여전, 아직도 여전히, 아니 그게 헤어짐의 사유가 절대 될 순 없지.
그거는 네 생각이지.
나는 오빠가, 나는 오빠가 잘못한 건 하나야.
뭔데?
헤어지자고 말한 거지.
그럼 헤어지자고 말한 것 때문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사랑이 된 거야?
난 그때 오빠가 나를 왜 사귀었을까? 라는 생각에서 다시 출발을 했어.
너도 근데 내가 너를 얼마나 아꼈는지 알걸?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헤어졌는데 아끼고 말고 사귀고, 사귈 때 아끼고 말고 뭐가 중요해. 필요할 때 쓰고 필요 없어지고 거슬리니까 버리, 버린 거잖아 그냥. 이렇게 느끼는 내가 이해가 안 가? 오빠도 원래 그런 사람이잖아. 내가 조금이라도 쓸모 없어지고 사회적으로 인정받지 못하고
대박이다, 너.
나한테 늘 말한 말이 그거 아니었어?
난 그렇게 말한 적 한 번도 없어.
그렇게 느끼게 했겠지.
그건 너가 그냥 그렇게 느꼈겠지.
이렇게 혼자 느낀 게 내, 내 혼자 착각일까? 내가 이렇게 과하게 받아들이고 하나하나에, 하나하나에 의미 부여하는 사람인 거 알면서도 그런 얘기를 해?
너 내가 진심으로 위하고 할 때도
예체능하는 애들 꿈만 쫓을 나이 지났다, 지연아. 여자는 그냥 인서울 사 년제 나와서 대학 가는 게 낫다.
내가 그런 말을 했다고?
어, 어.
내가? 넌 지금 그냥 혼돈하는 것 같은데?
나보고 일 년, 일 년 안에 아나운서가 되어야만 한다며.
너가 되겠다고 했잖아. 언제까지 너가 되겠다 했잖아.
되어야만 한다며.
아, 너 진짜 왜 그러냐. 말 지어내지 좀 마라. 내가 언제 인서울 사 년제 나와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단 한 번도 안 했어. 그냥 네가 네 혼자만의 그런 생각을 가졌겠지. 내가 너한테 옷 왜 줬는데? 난 네가 뭘 하든 응원하려고 준 거였어. 네가 잘 되는지 어쩌는지 아무것도 몰라.
왜 날 응원해? 오빠가 뭔데 날 응원하는데? 상처 다 줘놓고 응원을 왜 하는데?
그래, 그렇게 말하면 솔직히 할 말 없어.
다른 여자한테 옷을 주고 나한테 와서 재회하고 싶다고 말하는 오빠의 행동이 일단은 너무 이해가 안 가고, 다 정리했다. 너한테 마음을 표현하겠다. 오해할 일 없도록 하겠다.
음.
해놓고 그래, 여자 지목이었으니까 일본 여행 당연히 올 수 있지. 근데 다시 문자를 그렇게 낼름 보낸다는 건 눈앞에 있는 사람 가지고 뭐 하자는 건지 잘 모르겠어.
일단 오늘 온 사람에 대한 예의도 있었고, 그리고
그 예의를 왜 나한테 내 앞에서 차려. 예의 그렇게 차리기 좋아하면 걔랑 계속 만나.
우리가 얘기하고 나서 그걸 보냈잖아. 얘는 진짜 나를 생각 안 하구나.
아니 무슨 생각을 해야 되는데 오빠. 헤어졌는데.
아, 그럼 근데 왜 나보고는,
오빠는 나에 무슨 생각을 하는데, 나에 대한 무슨 생각을 하길래 티셔츠를 그렇게 주고 지연이가 이 티셔츠에는 의미가 담겨있어라는 말을 내가 포함된 모두의 앞에서 왜 그 말을 하게끔 그 상황을 냅둔 거야?
아니 솔직히 그거 내가 잘못한 거 맞아. 맞는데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말이건
지연이가 가져간 게 아니지?
지연이가 뭐 달라 하고 해서 이거 너
아, 됐어. 또 말이 바뀌어. 지연이가 가져갔다며, 오빠.
가져갔다가 아니라 내가 어 잘 어울린다 하고 그런 상황이 아니었다고.
아니, 아,
박지연, 야, 그렇게 가지 말라고.
아, 나 진짜 재회할 마음 없어. 진짜 진심으로. 말 걸지 마. 앞으로 나한테 하지 마.
그런 거, 그런 거 아니라고. 아니 적어도 이상하게 끝내지 말자고.
하지 말라고. 됐다고요.
박지연,
놔.
지연아, 그런 거 아니라고.
그만.
너 이거 진심이야?
진심이야.
박지연.